지금 시작하면 안 되지. 준비 중.
아니야, 지금 인트로야. 우리의 새, 새 시작이 어떻게 이렇게 엉성하게 시작되는지.
이쪽이 이쪽이죠. 이쪽에
좀 옆으로 더 가래. 지호야.
야, 너 왜 숨소리 왜 이렇게 거칠어?
이쪽.
이지호. 왜 이렇게 숨이 <laughs> 이렇게 소리가 나?
그러면 지금 시작해.
오늘은 어떤 놀이를 하는 건가요?
이번엔 뭐 똑같은 놀이입니다.
아, 또 똑같은 놀이에요?
아 멧돼지는 아니고요. 이번엔 코뿔소인가?
이번엔요? 네? 아, 코뿔소예요.
코뿔소. 뭐입니까 이
방법은 좀 바뀌었나요? 코뿔소가 근데 친구가 생겼네요. 땀이 뻘뻘 흘린 저 고구마 같은 친구. <laughs> 고구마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코뿔소.
아니야.
아, 아니, 아니. 지호한테 그런 건 아니고 어떤 고구마 같이 생긴. <laughs> 지호는 아니에요. 근데 그냥 고구마 같이 생겨가지고. <laughs> 얘기하는 것 뿐이에요. 왜 본인이 보- 고구마 같아요?
오 고구마다.
아니, 고구마, 어제 고구마였어요. 오늘은 고구마 아니에요.
어 오늘은 고구마.
오늘의 고구마는
오늘은 고구마네. 오 이 소리입니다. 냠냠냠.
기다리세요. 이따 영상에서, 자, 오,
어 이건가? 냠냠냠냠. 이렇게.
자, 오늘의 고구마는 이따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고구마인 사람은 여기 이렇게 꼬챙이를 이렇게 꽂아놨어요. 자, 코, 코뿔소.
어.
코뿔소는 여기. 코뿔소는 여기. 고구마는 여기. 그리고 저기는 짹짹이.
왜나 이라고 그래?
짹짹이, 고구마, 코뿔소.
이제 시작!
자, 이제 시작하면, 자, 어떻게 하나요? 고, 코뿔소가 고구마를 먹나요?
아니요.
그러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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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어요. 아니요. 아, 지금
또 뛰어요? 아우.